캄보디아 근황 이후 다르게 보이는 것. 아, 캄보디아 개노답의 나라.
자본주의 테마 성공했다고 알려진 영화 알포인트 촬영지.
알포인트 촬영지가 캄보디아에 있었구나.
이건 옛날 모습.
뭐야? <laughs> 공주 나오겠는데?
현재 모습 조니엠 유튜버 한 명이 찐으로 테마 됐는지 찾아가 보기로 함. 이천사 년 개봉한 한국의 공포영화 알포인트. 알포인트 촬영 장소에서 하룻밤 머물게 귀신이 나오는 폐가로 유명했는데 현재는 리모델링 후 호텔을 운영. 일단 여행서부터 찾아보자. 보코산 가는 투어는 없습니다. 왕복 오십 달러야. 거의 안 간다고 퇴짜놓거나 시간대가 안 맞거나 바가지 요금 씌움. 보통 여기서 포기할 텐데 계속 시도해서 결국 해냄. 정상까지는 계속 똑같은 풍경. 호텔과 가까워질수록 안개 때문에 앞이 안 보임. 아무튼 도착. 와, 안개 장난 아니네. 진짜 귀신 나올만 하네요. 여기서 잠을 잘 수 있을까? 사일런트 힐 아니냐. 불은 켜져 있는데 문이 닫혀 있었다. 호텔 문 닫았습니다. 문 몇 번 두드렸더니 사람이 나와서 문 열어줌. 여기서부터 약간 공포게임 속 장면 같았음. 호텔 내부는 깔끔한 편. 오늘 손님이 유일한 손님이십니다. 객실로 가는 길 너무 무섭고요. 호텔에서 오늘 온 처음이자 마지막 손님이 반가운 나머지 객실 업글 시켜줌. 유튜버 신나하며 짐 풀고 사일런트 힐 구경 다님. 최근에 방문한 손님이 없는지 이 층 위로는 불이 다 꺼져 있었다. 사 층으로 올라가보자. 과거 호텔 사진. 게임의 한 장면 같음. 끝쪽 방에서 티비 소리가 들렸다. 그래서 청소하시는 분이 끝방에서 티비 보고 계시는 줄 알고 있었다. 놀랍게도 들어가 보니 아무도 안 계셨다. 티비 소리가 꽤 크게 들렸는데 가까이 가보니까 아무도 없고 티비도 없음.
와.
아무튼 백 년 정도 된 건물답게 내부도 낡은 모습들을 볼 수 있었다. 보코산의 비바람은 강력했다. 근데 이건 무슨 소리지? 방울을 달아놨나? 영상 보면 계속 방울 소리가 들림. 밤 되니까 안개는 더 심해짐. 밖을 구경하고 싶어도 구경 못함. 호텔 말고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지금 보니 호텔이 너무 안전, 너무 무섭고요. 사람이 안 가는데 어떻게 운영되는지 의문. 자본주의 테마 덜 된 듯한 보코산 호텔. 철제벽 안의 지옥. 캄보디아에서 벌어진 일. 정부가 여행금지령 내리기 직전 언론 가운데 최초로 보코산 범죄단지를 현장 취재했습니다.
보코산 아까 거기
해발 천 미터 꼭대기에 대규모 단지가 모습을 드러냅니다. 중국어 간판이 위에 있어요. 차단봉이 설치돼 있고 검정색 복장에 모자를 쓴 사람들 곳곳에 포진돼 있습니다. 보코산 지역에 이렇게 조성된 범죄단지는 모두 다섯 곳으로 파악됐습니다. 취업 사기를 당한 스물두 살 대학생 박모 씨도 이중 한 곳에서 감금돼 있다가 결국 보코산 인근 지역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온라인 범죄들이 이루어지는 곳이죠. 거기는 탈출 못합니다. 천 미터 이상 고지이고 그 길 아니면 나올 수가 없으니까.
이 유튜버도 위험했었네요. 여튼 별일 없어서 너무나 다행이고 결국에는 범죄 집단이 있는 산이네요. 제재를 세게 가해야 됩니다. 나라에서도 범죄를 방치하고 놔두는데 싹 다 뭐 조사를 하던지 내치던지 인원 교체를 하던지 해야 돼. 좀 심각하죠, 캄보디아 이야기. 국민들은 보면은 답답하다니까. 이런 거 보고 있으면 화가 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